안녕하십니까 여러분, 423TV의 배병기원장입니다. 오늘은 423TV 여름 특집 휴가지에서 피부 건강 지키기 423TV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그 휴가지를 다녀온 다음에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예민, 민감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래서 휴가지를 다녀온 다음에 민감해진 피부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저희 김지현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김지현 원장입니다.
실제로 이제 진료를 보다 보면 이런 분들을 꽤 많이 보게 되죠, 그렇죠?
네, 휴가지에 다녀온 이후에 피부가 예민해졌다 또는 뒤집어졌다고 얘기하면서 오는 경우가 특히 많은데요. 평소에 여드름이 많이 있거나 얼굴에 홍조가 있거나 또는 얼굴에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는 휴가를 다녀온 후에 피부가 예민해져서 뒤집어졌다고 하여 피부과에 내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또 휴가에 다녀오면 얼굴이 조금 푸석푸석해지는데 이러한 피부를 좋게 하기 위해서 집에서 스크럽제를 사용한다거나 피부에 맞지 않는 팩을 한 이후에 피부가 더 심해져서 내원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을 호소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트러블이 생겼을 때 이제 제일 많은 분이 궁금해하시는 게 병원에 오지 않고도 혹시 어떤 제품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습관을 좀 교정을 해서 금방 이거를 개선시킬 수 있는 게 좀 있는지 방법이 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좀.
휴가 이후에 피부가 예민해지고 또는 트러블이 생긴 경우에 먼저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진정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평소에 피부에 특별히 문제가 되지 않던 화장품을 사용하더라도 피부 상태에 따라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사용 직후에 화장품을 사용하였을 때 따갑거나 더욱 붉어지는 경우가 있다면 그 화장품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피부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세안은 약산성 또는 중성 세안제를 사용하여서 가볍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것도 어려운 경우에는 미지근하거나 약간 차가운 물을 사용해서 세안을 하게 되면 좋습니다. 또한 화장을 깨끗하게 지우기 위해서 화장솜을 사용해서 많이 문지른다거나 또는 너무 깨끗이 화장을 지우기 위해서 2중, 3중 세안하는 경우에는 피부를 더욱 상하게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제품 사용법하고 이제 세안법 두 가지로 말씀해 주셨는데, 어쨌거나 이제 평소하고 좀 다른 상황이죠. 민감해지거나 예민해졌으면 쓸 때는 화장품 사용을 최소화해라. 그 다음에 세안법도 될 수 있으면 간결하게 자극이 되지 않은 방법으로 이제 하라는 말씀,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근데 이게 이제 원래 어떤 피부염을 가지고 계신 분일수록 조금 더 증상이 좀 안 좋아지거나 더 주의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나요?
휴가지에 다녀오게 되면 피부가 여러 가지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기 때문에 피부가 적응하지 못하여서 피부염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는 휴가지에서 심하게 놀다 보면 몸이 피곤하여서 피부가 회복되지 못하여서 아토피 피부염이 악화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피부염을 오랫동안 앓았다면 피부염에 바르는 비상약이 있다면 그것을 일시적으로는 조금 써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써보았는데도 호전되지 않거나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피부과에 내원해서 증상을 확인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평소에 피부가 예민하여서 잘 호전이 되지 않는 사람이었다고 하면 집에서 자가적으로 치료하기보다는 먼저 피부과에 와서 이것이 어떻게 치료해야 좋아지는지를 먼저 확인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원래 아토피 피부염이나 기저 여러 가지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는 원래 가지고 있던 약이 있으면 그걸로 좀 치료를 하지만 휴가지가 워낙 이제 햇빛도 많고 여러 가지 이제 평소보다도 조금 활동도 많이 하기 때문에 악화될 수 있는 요인이 좀 많겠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꼭 다녀오시고 나신 다음에 피부과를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병을 키우지 않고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휴가지를 다녀와서 민감해진 피부의 경우에 화장품을 평소에 쓰던 것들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피부가 좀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보습제를 바르는 정도의 간단한 그 화장법만 하시고 세안도 아주 심플하게, 그리고 특히 본인이 피부염이 원래 있으셨다고 하시면 웬만하면 한 번은 병원을 들리셔서, 그렇죠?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김지현 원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423TV 여름특집 휴가지 피부 건강 지키기 423TV가 함께합니다. 오늘은 휴가지 다녀오고 난 다음에 민감해진 피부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저희 423TV를 보시고 휴가지뿐 아니라 휴가지를 다녀오신 다음에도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휴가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423TV의 배병기원장이었습니다.